이천십구 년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코로나십구 심각 단계로 격상하면서 일일구는 모든 출동에 대해 방호복을 입고 출동합니다. 일일구 대원뿐만 아니라 신고 출동 시 항상 시민을 접촉하는 경찰관들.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신고 출동에 최선을 다하는 현장 경찰을 취재해봤습니다.
우측 정차하세요.
여기는 경기 안산시에 위치한 단원경찰서 선부 이 파출소입니다. 늦은 시간에도 집중하여 본연의 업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손소독제가 눈에 띕니다.
어, 경찰관님, 여기 뭐 손소독제나 이렇게 있고 장갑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언제 활용하시는 거예요?
네. 손소독제 같은 경우는 민원인이 방문했을 때 위생적인 것도 있고 요즘 코로나 그 시기이기 때문에 확산이 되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비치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소독하는 그런 도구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민원이 방문했을 때 그런 손잡이라든가 접촉 부위가 있을 때 혹시나 모를 코로나 의심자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 소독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터뷰 도중 갑자기 자리를 뜨는 김동훈 경장.
아니, 갑자기 얘기하다 말고 어디 가세요?
아, 이제 그 순찰차 이제 출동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이제 소독을 한번 해야 됩니다.
아, 순찰차도 매번 이렇게 수시로 소독을 하시나 봐요?
매번 소독을 하고요. 네. 그리고 출동 전 한번, 그리고 이제 민원인이 가끔씩 탑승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매번 한 번씩 소독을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순찰차를 타고 출동하는 경찰관뿐만 아니라 순찰차에 타는 시민까지 생각하여 수시로 소독을 한다고 하네요.
네.
순찰차 소독을 마치고 들어가고 있는데요.
어, 손잡이는 왜 또 닦으시는 거죠?
민원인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손잡이를 잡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또 이쪽 손 청결을 위해서 지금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닦고 있습니다.
순찰차뿐만 아니라 손이 닿는 어느 곳이든 수시로 소독을 한다고 합니다.
어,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저희가 이제 코로나 관련 신고 출동할 때 방호복을 입고 출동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방호복이에요?
예, 맞습니다.
한번 입어봐 주실 수 있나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취재진의 갑작스러운 요청에도 흔쾌히 시범을 보여주시는 유강훈 순경. 코로나십구 관련 신고가 언제 들어올지 몰라 매번 착용 연습을 한다고 하네요.
그럼 항상 이렇게 입고 있는 건 아닌가 보네요?
예, 저희가 그 코로나 신고 관련 시- 출동을 나갔거나 아니면 변사 현장이라든지 이렇게 코로나 의심 관련된 신고를 나갔을 때 입고 있습니다.
고글은 왜 없어요? 뉴스 보니까 고글 막 끼시던데.
지금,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연습이다 보니까 예, 저희가 입는 것만 보여드리고요.
아, 연습. 아, 아,
여기에 이제 장갑도 끼고 고글과 이제 방지 마스크도 끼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장비 점검을 마쳤으니 순찰 나갈 시간입니다.
우측 정차하세요.
갑자기 한 차량을 세우는 김동훈 경장.
안녕하세요. 경찰청에서 나왔습니다. 혹시 뭐 위, 위반하신지 아세요 혹시? 위반하신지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 아까 있던 곳이 그 인도 위였잖아요. 그리고 이제 차량이 이제 통행을 할 때는 이제 아 우측으로 해가지고 우측 통행인데 제가 방금 교차로에서 그냥 중앙선을 침범해서 우측으로 오신 거거든요. 네, 혹시 면허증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네.
카메라엔 잡히지 않았지만 주유를 마친 단속 차량은 우회전하여 우측으로 통행했어야 하는데 중앙선을 넘어 바로 좌측으로 통행하여 단속 대상이 되었습니다.
안전운전 부탁드릴게요.
방금 무슨 상황이었나요?
방금 같은 경우 이제 차량이 이제 우측 통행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방금 같은 게 교차로였잖아요.
네.
교차로에서 이제 우측으로 통행을 하셔가지고 우회전 하셨어야 되는데 곧바로 그 뭐지 좌측으로 진입을 하셔가지고 이런 경우에 이제 중앙선 침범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 교차로 통행법 위반이 될 수가 있어요. 운전이 좀 미숙해가지고 좀 실수가 있었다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그 경고 조치만 하고 이렇게 귀가시키, 귀가시켰습니다.
아, 그 아까 보니까 그 장갑 착용하시던데 왜 장갑을 착용하시는 거예요?
예. 어 이제 저희가 신고를 받고 나가, 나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불신 검문을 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과 접촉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코로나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긴급 신고가 들어온 상황.
어떤 신고인가요?
지금 노래방에서 어떤 남자가 다급히 나와서 신고해달라고 한다고 하네요. 정확한 상황은 나가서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현장 상황을 모르다 보니 긴급하게 출동하여 현장을 파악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내려가서 뭐 여자가 맞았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좀 뭐 어떤 사람이 나와가지고 신고 좀 해달라고 해서 신고를 해준 거거든요.
예. 지금 안으로 들어갔나요, 혹시 신고자?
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니, 예. 일단 여기 씨씨티비부터 해줘요.
예, 혹시 어떻게 누구랑
나 여, 저기 있는 여자한테 맞았어요.
이쪽 방에 계신 분이랑?
네.
야, 그러면 너네는 나 때렸냐?
성함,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두 분.
서로 폭행 시비가 붙어 신고한 모양인데요. 경찰관이 오자 다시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흥분한 신고자들을 서로 분리하는 김동훈 경장.
폭행은 어떻게 어떻게 어디 어디다?
아줌마가 먼저 때렸어요.
어, 어디 어디?
온몸을 때렸다고요. 씨씨티비 지금 해줘요.
방 안에서 그러신 거예요?
아니, 아니, 복도에서.
이 복도에서?
네.
그만하시고 갈게요, 진술서.
하지 말라고.
두 분 또 싸우지 마세요.
이게 대한민국 싸우지 마. 가자고 지금. 아.
현장 조사를 마치고 추후 단원경찰서에서 조사하기로 하여 귀가를 시키려고 하는데요. 술에 취한 한 남성이 안 간다고 끝까지 고집을 피웁니다. 현장 조사를 마치고 다시 파출소로 돌아온 경찰관들.
어, 네. 방금 사건은 어떤 사건이었나요?
방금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노래방 내에서 서로 이제 다른 방에서 있었는데 이제 남성분이 나와서 통화를 하다가 그 통화 상대방과 욕을 하면서 싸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다른 방에서 나온 손님, 여성 손님이 왜 자신에게 욕을 하냐며 이제 항의하면서 시비를 하니까 이 남성분도 똑같이 욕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몸싸움이 일어난 그러한 사건입니다. 서로 간에 얼굴이 지금 다쳐 있고 이러한 사건 같은 경우 서로 강력히 처벌을 원하기 때문에 폭행 관련 사건 같은 경우는 반의사 불벌죄라서 서로 간에 의사가 없으면 처벌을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양측 서로 강력히 처벌을 원하기 때문에 사건 접수를 하게 된 사건입니다.
며칠 뒤 선부 이 파출소를 다시 찾았습니다.
어, 지금은 어디 가고 계신 거죠?
아, 저희 안산 내에 중소기업 연수원이 있습니다.
네.
그곳에 코로나 확진자분들을 수용하고 있어서요. 그곳에 교대하러 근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안산 내 시설이 그렇게 따로 정해져 있군요.
예, 코로나 환자분들을 수용하는 시설이 있습니다.
경기도 안산에 위치한 중소기업 연수원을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용시설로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어떤 업무를 처리할까요?
아, 여기서는 어떤 근무를 쓰시는 거예요?
여기에 우발 사태가 일어날 시 그거에 대비하기 위해서 연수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출입하는 인원이 있습니다. 그거에 관해서 어떠한 일로 오셨는지 혹은 어떠한 일로 나가시는지 그리고 환자가 빠져나가는 것은 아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환자가 여기서 일탈, 이탈하지 않도록 또 대비도 하시고, 또 출, 입출입하는 차량들도 확인도 하시고, 그럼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 여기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최근 들어 자가격리 수칙을 위반하는 격리 대상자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아, 요즘 뉴스 보니까 자가격리 이탈에 관한 뉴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혹시 여기 시설에 수용되어 있으신 분들이 만약에 자가격리 지침을 무시하거나 이탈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조치를 취하시나요?
아, 우선은 현장을 이탈하려고 하는 경우 지자체와 보건소 및 저희 상황실에 통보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렇게 보고를 한 후에 대상자를 상대로 말과 설득을 통해서 돌려보내겠지만 그에 따르지 않을 경우 저희 경찰 직무집행법상 즉시강제 수단에 의해서 귀가 조치시킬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사람을 강제로, 강제로 수용시설에 다시, 어, 입소를 시킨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감염병 예방법 제칠십구 조 삼 항에 의하면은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규정되어 있으므로 현행범 체포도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은 나는 들어가지도 않을 거다. 또 들어와서도 계속 뭐 공무원에게 폭행을 한다든지 폭언을 한다든지 협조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현행범 체포를 할 수 있다.
예, 맞습니다. 보건소와 같이 협동으로 하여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도 웬만해선 막을 수 없는 현장 경찰관들의 리얼 현장.
소은 경장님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순찰차에 탑승을 하시나요?
경찰이라는 직업이 시민의 생명과 재산이 직결된 만큼 신속히 출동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탑승하고 있습니다. 국가적 재난으로 모두가 힘든 시기인데 다 같이 잘 이겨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경찰관 성불파출소.
화이팅! 화이팅!
이런 경찰관들이 있기에 안전한 대한민국이 있습니다.